시커매. 엄청 무서워. 아, 미치겠다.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
<laughs> 아이고, 잘했어. 자, 가. 우와, 진짜 더러워. 우와, 진짜 더러워.
다 붙여야겠다. 자. 아이! 미안해. 아이, 시원해. 하나 놓을게. 불안한데? 일로와. 어때? 어때, 뿅아? 괜찮아? 아, 붙이자, 이제 뿅아. 일로와. 옳지, 똑똑해. 옳지.
또 바람 분다. 비켜봐, 병이야. 비켜봐. 얘 왜 이렇게 축 처졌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이고 힘들어. 왜? 가. 가, 병이. 또 가고 싶어? 왜? 들어가고 싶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들어가고 싶어?
Rain is pouring down upon the memory of the storm. Worries in the hollow, regret is in the stone. You are my
왜 그래? 봐봐, 발 다쳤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가자. 좀 쉬고 싶어? 이자. 가자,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얼굴에 또 이게 뭐야? 간식 줄게. 응. 어디가, 어디가? 밥은 안 먹고. 너 이제 저녁까지 먹을 거 없다. 너 이제 밥만 먹어야 된다. 알겠어? 너 이제 간식 없다. 야, 너 밥 먹었으면 쉬어. 언니 잠깐 쉬자. 어허.
먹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아! 봤어. 시커매. 어머 깜짝아. 일로 와. 뿅이 일로 와. 옳지. 아.
진드기가 있어. 아, 엄청 무서워. 아, 미치겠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집으로 간다. 지금 거의 다 찍었는데 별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화면상으로 잘 안 담겨요.